My what a merry-go-round.
유튜버 만남.
에서 나와서 이 쿠션이 뛰어나고 와 옐로우.
말했나요 그대 위해 나 그 무엇도 될 수 있다는.
9시 2분입니다.
Is it dark outside or light?
이런 모습에 난 믿을 수가 없어요.
비디오인데. 비디오라고.
한가로운 동대문. 도미노 피자. 더 착한 마음, 진짜 이름에서 보시다시피
I can't wait no more. I need you, but you don't want me, don't want me to.
에스티로더.
별거 없어 쓰러진 것 같아 해요. 이런 날도.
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
지난달부터 폭염은 계속되었고 그 폭염에 맞추어 제 생활은 조금씩 달라졌어요. 집에 있는 동안에도 에어컨을 달고 살았고 더불어 음료를 매그넘 헤이즐넛.
Vertigo sunset is so small. This sunset is so small.
This is signature menu. I think this is.
I swear I fell in love with the ghost boy. I know.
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 치킨은 맛없던 적이 없어요.
안 뜨거워?
맛있겠다.
둘이서 먹는데 넘나 먹는 것.
여러분, 이번에는 춤을 좀 춰볼게요. Let's go!
어, 너 카메라 보는 거야? 귀여워. 유튜브에 올라가요.
저기요. 시작할게요. 라노아.
내가 너를.
됐어.
그 이후에 화장을 했을 때 사용을 안 했을 때와 사용을
This one? This one?
This one?
Speak Chinese.
蛋炒饭。
蛋炒饭. This one?
宫保鸡丁。
宫保鸡丁. This one?
煎蛋。
煎蛋. 영상에 쓸 골드가랜드 4m 풍선 폭죽 구하고 배경지 사고 액세서리 렌트하고.
좀 떼고주지. 나 이게 더 맛있는데?
매워가? 그치? 너 나랑 입맛 맞잖아. 아, 그 전까지 찡찡찡찡 대더니 또 지금 먹으니까 또 주둥이 말 잘 들어갔지?
아마존 맛있어. 삼겹살 먹고 싶다. 삼겹살. 상추쌈 위에다가.
Touch is so magic to me. The strangest things can happen.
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선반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주세요. 도착 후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저희 디디들과